하박국 일 장 육 절 상반절입니다. כי הנני מקים את הכשדים הגוי המר והנמהר입니다. 여기 아트나으 자케카톤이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는 מקים, 그리고 מקים이랑 והנמהר 두 가지가 있습니다. כי는 관계대명사 that으로 번역해 볼 수 있겠습니다. הנני는 הנה라는 말에다가 이가 붙었다고 보실 수 있어요. הנה가 behold라는 예언서에서 굉장히 중요한 보라입니다. 근데 여기 일 인칭 공성 단수 suffix가 온 거여서요. 보라, 내가 무엇 무엇 어쩌고 저쩌고가 나오는 게 הנני입니다. 어, 이게 예언서에서 굉장히 특징적인 것이니 꼭 알아두시면 어, 편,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מקים은 히필 stem의 음, participle 입니다. 그 남성 단수이고요. 어근은 코프 바브 멤입니다. 그래서 쿰 동사를 어근으로 하고 있습니다. 달리다 쿰 할 때 그 쿰이고요. 그래서 이게 일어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문장 안에서 동사가 없을 때 이 participle을 동사로 번역하는 게 좀 좋게 좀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보라, 내가 일어나게 할 것이다 라는 뜻이고요. at는 목적격 조사로서 을을로 번역하거나 아니면 전치사로 with를 번역할 수 있습니다. הכשדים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전, 정관사 헤이에다가 קשד에다가 어, 히렉 요드 멤이 와가지고 복수 형태 멤이 임이 왔습니다. 이게 정관사 the고요. קשד에다가 임이 그냥 붙어서 이 כשדים이 뭐 그냥 뭐 카시드 사람들이라고 번역을 하는데 우리는 갈대아인이라고 늘 해왔습니다. 갈대아인, 이걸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이라고 번역하죠. 뭐, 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 자케카톤까지는 이렇습니다. 어, 그러므로 보라, 내가 보라 내가 갈대아 사람들을 일으킬 것이다 라는 뜻이고요. 하, הגוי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관사 헤이에다가 גוי라는 말이 붙었어요. 헤이가 the고요. גוי가 nation이라고도 번역이 되고 people이라고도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이라고도 하는데 보통 이방이라고 번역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המר라는 말이 왔는데요. 이게 전치사 정관사 헤이에다가 마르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마라의 쓴물 할 때 그 마르예요. 어, 그래서 이 마르가 bitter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은 grim 같은 어, 뜻을 가지고 있어서 뭐 음산한, 뭐, 뭐 음침한 혹은 혹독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bitter는 쓴인 거지요. 참고로 여기 명사에 헤이가 붙었고 뒤에 있는 형용사에 헤이가 붙었습니다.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어, 작동을 하려면 이 관사가 일치를 해야 해요. 그래서 붙은 거고요. 그러면 이 민족을 설명하는 게 쓰거나 음산하거나 혹독하다라고 지금 어, 수식하고 있는 거고요. 바브로 연결되고 있는 한님메 한님메하르 요거는 니팔 stem의 perfect participle입니다. 남성 단수이고요. 어근은 멤 헤이 레시입니다. 마하르 동사인데요. 이게 뭐 hasty 같은 빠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이 고이를 설명해 주는 말이지요. 이 민족이 어떠냐면 혹독하고 빠른 애들이다. 뭐 강하고 빠른 애들이다. 요 정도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문맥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이래요. 어, 보라, 내가 갈대아인들을 일으킬 것인데 그 민족은 어, 무섭고 아니, 쓰고 빠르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כי הנני מקים 어, את הכשדים הגוי המר והנמהר입니다.